에프엑스의 도함수 y는 에프프라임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고 이렇게 주어졌고 얘네들일 때 찾는 거야. 얘는 일단 우리가 적분을 배웠기 때문에 에프프라임엑스는 세 개의 근을 가져. 최고차항 앞에 계수는 모르지만, 그치? 얘는 x 마이너스 루트 이, x 플러스 루트 이, x 영하고 마이너스 루트 이랑 플러스 루트 이를 근으로 가지니까. 그러면 조금 정리를 하자. 이거 안에 거 먼저 하면 합차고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야. 이제 얘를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나오겠지. 적분해보자. 그럼 얘는 일 더해서 역수니까 사분의 일 엑스에이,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 적분상수 c. 일단 영 넣어서 일 나오니까 c는 일인 거 알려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집어넣자. 루트 이. 루트 이의 사승은 사야. 그럼 여긴 a고 루트 이의 제곱은 이야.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삼이래. 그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사니까 a는 사가 나와. 그럼 다 찾았잖아. 이제 에프엑스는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야. 이거는 y축 대칭이야. 다 짝수 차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뭘 찾는 거냐면은 얘가 음수가 되는 거 찾으래. 근데 이제 우리가 그 값을 찾아야 문제를 풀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풀게 되면은 일단 y축 대칭이니까 그래프 개형상 봐봐. 일단 영 넣으면 일 나와. 그치? 영 넣으면 일 나올 거고 마이너스 루트 이랑 루트 이가 있을 거야. 그러면 이거는 y축 대칭이니까 똑같은 값을 가져. 하나만 구해도 돼. 그럼 루트 이 집어넣으면 사. 얘는 이, 사, 팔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나와. 그럼 요 정도라고 하자. 응. 둘이 똑같아. 그러니까 요 점하고 요 점을 지나. 그러면 이제 그래프의 개형이 우리가 봐봐. 이렇게 그려져. Y축 대칭이 되게. 그럼 어차피 근의 근도 대칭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 m하고 m 플러스 m이 정수야. 하나 차이 날 때 음수가 된다는 것은 이 부분을 만족하는 정수 중에서 여기랑 여기 들어가는 정수를 찾는 거야. 왼쪽 걸 찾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일단은 이부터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이가 양순지 음순지 저기다가 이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음, 십육. 십육 플러스 일이니까 양수야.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마이너스 이야. 그럼 여기가 이란 얘기야. 그냥 일단 선생님이 양쪽을 대칭으로 찾을 거니까. 근데 마이너스 일일 때도 한번 봐보자. 마이너스 일은 양순지 음순지. 영은 양수야. 마이너스 일이 양순지 음순지에 따라 달라져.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 그럼 얘는 음수 맞네. 그럼 또 여기 어딘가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냐. 대충 구하는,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 어딘가도 마이너스 일이야. 아니, 플러스 일 대칭이니까. 이제 그럼 다 찾았네. 이제 m이 음수가 된다는 것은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 여기다 마이너스 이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이니까 양수 음수니까 m은 마이너스 이 돼. 그치? 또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에서도 근이 있는 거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도 돼. 또 영하고 일 사이에서도 근이 있으니까 영도 되고 일하고 이 사이에서도 근이 있으니까 일도 돼. 그러니까 바뀌는 부분이야. 알겠지? 그래서 요거 네 개야. 모든 정수값의 합이니까 얘네 다 더하면 마이너스 이가 답이야. 요게 뜻하는 게 바로 그 사이에 근이 있는 정수 범위 찾는 거였어.